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셨죠? 좀 집에 와서 피곤한 부분도 좀 푸셨는지 모르겠어요. 일상으로 돌아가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아직도 연휴를 이어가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추석 연휴 동안 주문하신 모든 아이들 오늘 배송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우체국 택배를 이용하고 있고요. 별일이 없는 한 <laughs> 내일 모두 도착할 겁니다. 즐거운 만남 하시기 바라고요. 목요일 날은 제가 금요일 날 오전 중에 택배 발송을 마무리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가볍게 준비를 해드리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가볍게 예쁜 아이들 몇 점만 준비해 드릴게요. 오늘 처음으로 준비한 화분은 블루분입니다. 이렇게 장미꽃 코사지가 심플하게 있는데요. 이 심플함이 화려함을 표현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심플한 장식인데도 다른 아이들보다 다 화려하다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laughs> 좋아하는 스타일로 놓으실 수 있어요. 자, 입구는 프릴이 있어서 굉장히 여성스러운 러블리한 느낌이 되고요. 10cm, 9cm 됩니다. 키는 9.5cm예요. 자, 이 아이 3만원, 이 아이 3만원. 낱개로 가져가셔도 되지만은 여러분들이 세트로 가져가시는 걸 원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아이, 노란 장미와 파란 장미 세트로 해서, 노란 장미와 파란 장미 세트로 해서 6만원입니다. 1번입니다. 자, 2번하고도 블루분이에요. 여기 더 블루라고 되어 있죠. 또 이 장미하고 사이즈는 똑같아요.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앞에 장식이 달라요. 이 아이는 목걸이라고 이름을 지어줬어요. 목걸이 분입니다. 이 분은 이렇게 두 개 나란히 놔야 이쁘다는 그런 핑계로 두 개 세트로 판매를 했어요. 그런데 이 아이는 두 개여도 좋고 하나여도 좋고 그래요. 자, 하나 갖고 가시고 싶으신 분은 하나, 두 개 갖고 가시고 싶으신 분은 두 개, 마음대로 세 개는 세 개 원하시면 세 개 그렇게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리 이렇고요. 이 아이는 낱개로 3만원, 두 개는 6만원 되겠죠? 낱개로 3만원, 낱개로 3만원, 2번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3번은 영화투예요. 영화투 중에 수국이 있습니다. 주황색 수국 이렇게 있고요. 붉은색, 분홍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붉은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수국이 두 개가 있어요. 자, 다리 이렇게 튼실하고 입구는 8cm가 살짝 넘어요. 키는 9cm입니다. 자, 이 아이는 이렇게 세트로 드릴게요. 왜냐면 15,000원짜리예요. 두 개 나란히 놓아야 세트로 예쁘죠? 3만원입니다. 두 개 괜찮죠? 3번 영화투 수국입니다.
이거는 흑사랑분이에요. 입구가 7cm, 키가 8cm 되는데요. 이 흑사랑분은 베란다에서 미니멀하게 기르시는 분들한테 엄청 인기가 많은 그런 화분이에요. 자, 이렇게 놔도 이쁘죠? 이쁘죠? 이렇게 놔도 이쁘죠? 거기에다가 16,000원짜리입니다. 두 개에서 32,000원인데요. 2,000원 꼬리 자르고 30,000원에 드립니다. 자, 오늘은 5만원이 안 되는 세트 구성이 많은데 여러분께서 5만원을 채우셔야 택배비 무료가 된다는 거 염려하시고 염두에 두시고요. 두 개를 해가셔도 좋고 나중에 안 되면은 나중에 또 세트 구성으로 가져갈 수 있는 저렴한 아이들 준비해 드릴게요. 끝까지 보십시오. 자, 이 아이는 바이스죠. 리본이 있는 바이스. 크리스마스 트리 같죠? 이파리 보면 크리스마스 장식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 느낌이 나잖아요. 이 아이가 인기가 엄청 많았어요. 근데 예전에 나온 아이들은 다 판매가 되고 요번에 살짝 몇 개 나와서 갖고 왔는데 요렇게 딱 하나 남았습니다. 입구는 10cm, 키는 9.5cm예요. 마지막 아이 <laughs> 24,000원짜리 두 개에서 48,000원입니다. 5만원부터는 택배비를 안 받는데 48,000원도 2,000원 사이로 좀 택배비 운운하기가 뭐해서 48,000원도 택배비 무료로 드립니다. 만두 모양입니다. 아래가 동그랗 널딱하고 위에가 조금 좁아지는 이런 형은 그 약간 목대 있는 아이들을 심었을 때 그 부케 꽃다발 형태를 만들어주죠. 입구는 8cm지만 몸통은 10cm. 다리는 날씬해요. 엉덩이 빵빵하고요. 이 아이는 노란, 주황색, 보라색, 빨간색 이렇게 3종이 되어 있어요. 19,000원짜리입니다. 3종이면 57,000원인데 50,000원에 드려요. 자, 이 아이 마지막 다 판매되고 마지막 아이 떠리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요. 제가 떠리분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50,000원 말씀드리니까 전혀 할인이 안 된 것 같아요. 이 만두 <laughs> 얘도 만두고 얘도 만두니까 정수부 만두 하나 남은 아이 드릴게요. 6cm, 6cm 됩니다. 이 아이는 13,000원짜리예요. 13,000원짜리 선물로 가면서 50,000원 완벽한 떨이 되겠습니다. 꽃향기 분이죠. 지난번에는 할미꽃이었어요. 할미꽃이었는데 이번에는 카라꽃이 나왔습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레이스 장식이 되어 있고 이쁘게 카라꽃이 있고 옆으로 조금 길다란 그런 스타일입니다. 노란색과 붉은색 이렇게 카라꽃 두 개를 세트로 준비합니다. 입구는 9cm, 이쪽은 6.5cm.
키는 8cm 됩니다. 요즘 코너리투스가 꽃피는 시기잖아요. 이렇게 코너리투스 조금 분색인 아이들 또는 그 외두인 아이들 한 3개, 4개 합식을 하면 좋은 그런 아이입니다. 이제 2만원짜리 2개에서 4만원. 요 아이는 7번이에요. 7번 이렇게 붉은 카라꽃과 노란 카라꽃도 있습니다. 세트 구성을 이렇게 두 개를 했는데요. 꽃은 똑같고 이 바탕 색깔이 조금 다른 거 보시죠? 저희 아이는 8번 되겠습니다. 4만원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더 나은 분이죠. 이번에 새롭게 나온 신상인데요. 개구리 뒷다리, 아주 귀여운 개구리 뒷다리가 있고요. 몸매도 이런 모양이에요. 호리병 스타일. 호리병 스타일이어서 몸매도 이쁩니다. 여기 엉덩이 빵빵하고 허리 잘록하고 볼이 넓어서 아이들 합식해 줬을 때 이쁜 수형을 만들 수 있어요. 입구가 10.5cm, 키가 12cm, 키도 높아요. 요즘 가을이 되면은 오로라가 아주 이쁜 계절이 되잖아요. 이쪽에는 오로라 심어주시고 이쪽에는 러블리 로즈 심어주시고 해서 이렇게 세트로 놓으시면 이쁠 것 같아요. 오로라가 곱게 물드는 계절, 러블리 로즈 한 10송이 합식하면 이쁠 것 같죠. 자, 이 아이는 16,000원짜리입니다. 두 개 해서 32,000원인데 30,000원에 드릴게요. 자, 다나공방에서 나온 신사 19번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영화토예요. 자, 영화토 작은 사이즈 39,000원짜리입니다. 입구는 9.5cm, 키는 10cm입니다. 이 아이는 39,000원이기 때문에 낮게 판매할게요. 10번은 파란색 바탕입니다. 파란색 바탕에 붉은 장미꽃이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 39,000원. 10번이고요. 1번은 주황색 바탕에 주황색 꽃이 있어요. 이 아이는 11번입니다. 각각 39,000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로 가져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laughs> 39,000원, 39,000원 두 개 되겠습니다. 10번, 11번입니다. 장미가 마치 그 생동감 있게 진짜 꽃을 꺾어서 붙여놓은 것처럼 아주 생동감 있게 보이는 것이 영화토우의 특징이죠. 이번에는 가방분 소개해 드리는데요. 오늘 영상 판매된 아이들이 4만원, 39,000원, 3만원 막 이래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5만원 세트를 만들어야 택배비 4,000원을 절약할 수 있잖아요. 네, 끼워가시라고 이렇게 준비해 볼게요. 11번입니다. 입구는 10cm, 내경은 9cm인데요. 이 턱 그 전후에까지 좀 넘치게 합식을 하는 게 더 이쁘죠. 자, 키는 9cm입니다. 자, 이 아이는 이렇게 가방의 스타일을 가지고 있으면서 8,000원 밖에 안 해요. 너무 예쁘죠? 깔끔하고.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세트로 구성합니다. 세 개 세트. 이렇게 세 개 세트를 구성하는데요. 8,000원짜리가 3, 8, 24, 24,000원이에요. 24,000원인데 이 아이는 20,000원에, 자, 11번 20,000원에 준비합니다. 5만원 만들기 프로젝트 두 번째 아이 12번은 이렇게 준비할게요. 붉은색 있고요. 옥색 있습니다. 그리고 보라색도 있어요. 빨간색과 보라색, 옥색 이렇게 세 개는 12번이에요. 역시 20,000원이고요. 6가지 색깔 다 보여드렸으니까 색깔은 마음대로 골라가셔도 돼요. 자, 요 아이들은 요 아이 붉은색과 노란색, 그리고 요 아이도 분홍색과 노란색 세트가 되겠고요. 요 목단꽃과 그 양귀비는 한 가지씩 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로 준비해 드릴게요. 자, 입구는 8cm, 키는 8cm 됩니다. 이 아이는 5,000원짜리예요. 그래서 여기 두 개짜리 10,000원, 두 개짜리 10,000원, 이 아이 두 개 10,000원 해서, 이 아이 두 개 10,000원 해서 총 6개 30,000원입니다. 정수 귀여운 농분도 준비합니다. 분홍색, 주황색, 노란색, 연두색 색깔 맞춤 너무 좋죠? 색깔을 아주 잘 맞췄습니다. <laughs> 이거는 4.5cm, 키는 19cm입니다. 이 아이는 방울복랑 아주 작은 아이, 방울복랑용 그런 아이들 심어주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주 작게 다육생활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롱분 아주 좋고요. 자리 차지하지 않고 또 가볍고 해서 걸이대에 물들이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합니다. 아이들 막 있을 때 약간 자리가 비올 때 이 아이 살짝 들여놓기 좋습니다. 13,000원짜리 4개 하면 52,000원인데 50,000원에 준비합니다. 15번도 정수분이에요. 캐릭터분입니다. 이렇게 보라색 꽃 언니와 머리띠를 한 언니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입구는 7.5, 8cm 정도 되고요. 키는 7cm 됩니다. 동심 아주 그 작은 알사탕 다리를 하고 있고 깜찍하고 귀엽습니다. 그러니까 창틀에 올려놓고 기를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가볍고 이쁜 아이예요. 22,000원짜리 두 개에서 44,000원인데 40,000원에 드리고 이 아이는 그냥 드릴게요. 여기 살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봐도 표시가 없고 이렇게 봐도 아무 하자가 없어요. 여기 흙을 담아 놓으면 요 깨진 거 전혀 안 보이거든요. 그냥 이 아이는 그냥 <laughs> 드릴게요. 제가 깨트려 먹었어요. 15번 4만원에 지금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준비한 아이는 수선화 공방이에요. 자, 이렇게 검정색 세트로 준비합니다. 이렇게 두 개 창분에 롱분이 하나 있습니다. 완전 세트죠. 입구는 7cm, 키는 11.5cm, 그리고 창분은 입구가 7cm, 몸통은 8cm 되고요. 키는 8cm 됩니다. 이렇게 25,000원짜리 두 개 5만원, 이 아이는 4만원짜리예요. 아이고, 그래서 총 9만원인데 제가 8만원에 드렸던 것 같아요. 이 아이 마지막, 자, 이 아이도 8만원에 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